안녕하세요. 선데이민화입니다. 그림을 시작하기 전 오늘은 어떤 색으로 그려볼까? 이런 생각부터 하게 되잖아요. 물감을 잘 알고 사용하는 건 내가 원하는 그림을 만드는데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마치 요리를 할 때 각 재료의 맛을 알아야 얼마만큼 넣어 조화로운 맛을 낼지 감이 잡히는 것처럼요. 그래서 저는 새로운 물감을 사면 가장 먼저 발색표를 만들어 봅니다. 같은 이름의 물감이라도 브랜드마다 색의 선명도나 투명도, 발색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색을 미리 확인해 두면 그림을 그릴 때 훨씬 자연스럽게 색을 선택할 수 있어요. 오늘은 올해 새롭게 출시된 쿠레타케 봉채 부화 제품을 신한커머스에서 제공받아 함께 발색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봉채는 안료를 막대, 봉 모양으로 굳혀 만든 동양화 물감으로 먹을 갈듯 물을 더해 갈아 사용합니다. 브랜드마다 갈리는 느낌, 발색의 투명도, 고운 정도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직접 갈아보고 확인하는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처음엔 잘 안 녹는 것처럼 보여도 마찰이 생길수록 금세 부드럽게 녹아요. 발색표를 만드는 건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그냥 네모 칸을 만들고 칸 옆에 물감 이름을 적은 뒤 물감을 한번 쭉 칠해보면 됩니다. 저는 에이포 위에 한지를 붙여 사용했지만 한지에 바로 작업하셔도 괜찮아요. 색을 꽉 채워 칠해주셔도 되고 끝부분에 바림을 하듯 물로 풀어 연한 톤까지 확인해주면 물감이 어디까지 표현되는지 감이 옵니다. 부화는 십이 색 구성인데 특히 앵, 벚꽃색이라는 분홍색 봉채가 매력적이었어요. 민화를 그릴 때 분홍색을 사용할 경우가 많은데 이번 구성에 흰색 호분이 없어 아쉬웠지만 앵색이 그 부분을 보완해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봉채는 주로 맑고 고운 표현에 유용해요. 그래서 처음 따뜻한 색을 갤 때 다소 연하게 갈았더니 발색을 확인하기에는 좀 약하게 느껴졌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영상 뒤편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푸른 계열의 색표를 만들 때 물감은 다소 진하게 갈아보았는데요. 간혹 봉채 중에 물감을 진한 농도로 갈아 쓰면 텁텁한 느낌으로 거친 발색이 되는 것도 있는데 이 물감들은 오히려 채도가 올라가 선명하게 발색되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확실히 안료 자체가 맑고 투명해서 색이 고급스럽게 표현되는 느낌이 있어요.
또 작은 디테일이지만 미람이나 남처럼 육안상 비슷해 보이는 색들의 띠지에 이름이 정확히 표기가 되어 있어서 헷갈림을 줄여주는 점도 좋았어요. 처음 물감을 사용할 때 조심스럽게 써서 발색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껴지면 완전히 마른 뒤에 한 번 더 덧칠해 보세요. 한지에서는 이 겹겹의 쌓임이 오히려 부드럽게 표현되면서 실제 작업에서 나타나는 발색과 가까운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열두 색을 모두 확인하셨으면 이 구성에 없는 필요한 색을 직접 섞어보며 만들어 보아도 좋아요. 예를 들어 보라색은 분홍 앵색에 파랑 군청색을 섞어보고, 연두색은 노란 황에 초록 청초색을 더해서 만들어 보세요. 보통 연지라고 부르는 자주색이 필요하면 빨간 양홍색에 어두운 남색을 조금 섞어보는 거죠. 검정색이 필요할 땐 갈색 대자에 어두운 남색을 섞어보시면 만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내가 자주 사용하는 색이 없을 땐 어떤 색조합으로 만들어질지 직접 실험해보고 색표를 만들어두면 원하는 분위기를 표현하기에 훨씬 쉬워져요. 오늘 영상이 동양화 민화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색을 사용하는 방법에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